다시 가갈게. 아니, 너무 많이 냈어. 동안 자. 나 자리 바꿔.
응, 갑자기 어, 놀래라. 그 선 잘하셨죠?
네.
사학년 애들 응원합니다. 예.
네?
이티. 너 동생 있지? 있지? 맞지? 오해나 너 동생 좀 괴롭히다.
어, 지금 예선전이야.
아니, 이거는 예선전 이런 거 없다. 무조건 경기 다 오늘 내일 이틀 이틀 여섯 개 무조건. 이 순위도 없다. 그냥 이기고 지고 그거밖에 없어. 뭐 일, 일 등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친선 경기처럼 하는 거니.
주원아, 주원아, 앞에 있는 걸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가가지고 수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사, 사, 사. 아, 사 대 영. 사 대 공. 아,
준우야, 안 올라올 거가, 준우.
일로 와봐. 지우야. 내가 왜? 건강이 뭐지? 아, 나 돈 많이 주잖아.
엄마 어린이날 선물. 어린이날 선물.
십구만 원짜리.
나는 나 펜션 가.
나도 축구하는데.
나 나 나 펜션 가.
나도 오늘 펜션 가.
나 나도 나도 따라갈 거야.
나도 따라갈게.
친구
이 친구 뭐야?
네 친구? 여자랑 여자.
여야 여자친구 여친
여친. 여자
주원아 올라와 위로 올라와서 잡아라 멘트.
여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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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친. 아, 엄마가 동생이
준우야 올라와.
나랑 사귀던.
네 여친 없잖아.
오.
있어, 지금 여친 있어. 나도 있어.
나도 있어, 나도 있어.
나도 있어.
뭐?
진짜야. 아 진짜. 아 진짜. 아 진짜.
얘는 좀 아니다.
야, 니는 그 여.
얘는 믿겠고, 얘도 믿겠고, 얘도 믿겠고, 형도 못 믿겠고, 너는 못 믿겠고.
야, 니는 그 어, 그 여자 어?
니는 좀 아니다. 야, 나이스!
현도 주원이랑 자리 바꿔.
어떤 과자 맛있어 보여가지고 그 여자 옆에서 냥냥냥
맞아. 어떤 여, 맞아. 어떤 여자애가 먹고 있어. 어떤 여자 입에 담은 거, 어, 저렇게 먹고
맛있어 보여서 먹었잖아. 맛있었어. 오레오는 못 참지.
<laughs> 여자랑 키스했어.
간접 키스. 맛있었어.
아, 오레오 맛을 먹는
뭔 소리야?
오. 골 먹였다. 괜찮아. 사 대 일이야.
그래 그래 잘해.
브라, 우리가 브라질, 저기 대한민국. 오레오. 그럼 저기가 한국 아니고 양호밖에 없어.
해라 니가 앞으로 들어가.
야, <laughs>
준우야 니가 앞으로 빨리 가서 해결해라.
프리미어리그 너무 많이 봤는데 피파 너무 많이 하는 것 같다. 피파 너무 많이 하는데.
왜 옆에 왜 많이 하는 거 같아?
어? 가마 잘 나잖아.
아니, 이 정도면 차원으로 욕하는 거 아니야?
그지나 머리 공기동이라 앉아서 봐.
아 준호.
네 얼굴 나온다. 찍어줄까 한번. 여기 여기.
나 십오 번.
준우야 공 피해 다닐 거가.
나 이거
어? 공 피해 다닐 거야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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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, 난. 없긴, 없긴 해. 없긴 해. 근데 썸 타고 있는 거 아니야. 너 좋아하는 애, 나. 좋아하는 애.
얘를 잡아, 얘를. 얘를 잡아. 일대일로 잡아.
호날두도 어때?
가위바위보. 안 내면! 안 내면, 안 내면. 어, 네가 초등학교에서 좋아하는 애 말하기 가위바위보.
어, 붙어라고.
너 왜? 내 말해. 안 말 안 하니까. 나도
그래, 빠져가지고 지금 빠져 보면 되겠나?
나 그러면 다 죽어버리고 하자.
<laughs> 형들, 똑바로 안 하고,
이기고 있어 사 대 일로.
야, 프리미엄 가요?
이거 안 들어가면 대박이야.
응?
너 골대 잘 봐서 안 들어가.
음.
이거 뭐야 저거 뭐야.
가위바위보. 아니 아니 아니.
간장일 것 같아.
완전 프리킥이야?
나 저번에 기차 타고 갔잖아.
나이스! 노엔.
왜?
노엔.
이거는 저번에 나
바로 신어야 돼.
이것도 간만에 보니까 재밌네.
천연잔디여가지고.
아, 맞다.
<laughs>
난 카톡으로 물어봐. 카톡으로? 아니, 친구 카톡 보는데.
우리 팀 완전 멋있잖아.
이지우다, 이거.
너 헤딩만 하면 골인데?
좋아, 그냥 가면서 그냥 많이 좋아.
너 헤딩만 하면 골인데?
준우야, 받으라고.
걔가 나를
현주 형, 현주 형. 어! 놓쳐도 안 들어갔어.
이에서
헤딩만
이가은 이양이 되고 정은 정은
이십삼
너 김수환
이십삼.
어, 난 알아.
고등학교 우리만 삼 학년이야. 사 학년 되었는데 우리만 삼 학년이야.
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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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,
잘. 오.
선우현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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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김수현 뒤로.
정윤서. 어, 말, 말하면 안 돼, 정윤서. 아무한테 말해도 돼?
우리 누구랑 붙어요?
주원아, 붙어라.
몇 시에요?
올라와라.
근데 너 몇 반이니?
몇 시에요?
삼 반, 삼 반, 삼 반에서.
준우야, 형들 지금 저기 키트 준비하고 있는데 보고 있나?
우리 학교에 안 해요. 정, 정, 아니.
어? 빨리 나가 받으라고, 준우야.
현수 형 들어가 있다. 주원이 형도 있고?
정윤설.
야.
정윤서 맞아? 정윤서가 아니야.
앞에 나가라 또 준우야. 나가서 해, 나가서 나가서.
나 내가 어린이집 때 내가 인기 많아.
저 니 몇 번이야?
지우가 인기 많아 보여.
육 번. 나 십일.
맞지, 나야 나 고백 많이 받았어. 너 친구 몇 명이야?
니 몇 번이야?
아, 나는 사십억 명.
있는데? 아니,
나는 난 간소하게 나는 나는 칠십칠억 명 칠백칠십칠.
내가 사 번 했어. 맞다. 여기에 아, 삼 번 나 보기야.
그 그만큼의 인구가 지구에 살지 않는데.
예.
<laughs> 영국이 지구에
<laughs>
내,
야, 지구에 지구에 그만큼 안 산다고.
어,
나 연기해봐. 헐리우드.
칠십칠억 명.
그런 거.
칠십칠억 오천팔백.
그런 거.
야, 맞다, 칠십칠억 명이 살면 너 지금 여기 있는 칠십칠 개야.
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가 부딪히고 내가 한 거야.
지금 아, 내가 제일 잘해.
아니.
안녕 친구, 안녕 친구, 안녕 친구, 안녕 친구, 안녕 친구.
나 동네 축구할 때 있잖아.
팔장 정민수한테
손, 손톱 하나 달고 빡 하고 있잖아. 그러니 맨날.
나 고백 나 열 번 넘게 받아. 아니, 한 명이, 한 명 나는 너가 여자친구 없다고. 한 명이 나는 나는 싫어.
자, 여기서 올렸다.
근데 걔는 나한테 계속 고백을 해. 아니, 연기 보조.
야, 뭐냐? 이거.
네 유니폼 입고 나서도 뭐 똑같은 것 같아. 아,
준우, 준우. 때려.
우진이가 십 번이야.
아, 아파다.
있어.
유명한 선수.
유명한 선수는 어? 망했.
너 페널티킥
나 망한 줄 알았네. 패널인 줄 알았네.
준우야, 준우야, 올라와라 위까지.
우리 축구하러 가자. 어, 장대 이게 금이라며? 아, 아, 문제가 있구나. 어디, 저 파란색? 어, 아니, 그치. 응? 참, 바지 검은색.
저기? 그건 어떻게 하는데? 뭐. 나 아이파크랑 그 슈퍼스에서 두 개가 뛰었는데. 어디 갔다 왔어?
얘, 얘 한 명한테 열다섯 번.
난 특별하니까 내 빈속에
너. 얘 한 명한테 내가 열다섯 번 말해.
날씨 덕 쟤 혼자서
뭐라 말해. 아, 우리가 지금
아, 우리 우리 페널티킥 얻어 내가 그래서 야.
진짜 잡았어.
얘 그냥
좀 차갑어. 나도 하유진이야.
하유진, 하유진 나도 고백.
진짜
진짜 진짜. 아니 그 찬혁이
하유진은 제일 야마.
맞아 맞아 그래.
나 같은 반이야 그래. 쟤 거의 사과도 거의 안 해.
이런 거. 아니 걔, 걔 이 학년 나 일 학년이다. 이 학년 때, 나 이 학년 때도 심반이었어. 내가 대학교 필요 없는 무전이었고 조용히 제, 제 조용히 오지마에 그래 지금.
야,
조용히 해, 경기방.
야.
나 저번에 맞.
나 이거 피스키를 끝났네.
이렇게.
들어가라 빨리 준호야.
아, 뭐해? 진짜로 그랬어?
아니 뭐 그렇게 뭔가?
야, 근데 진짜 내가 찼어.
아, 야 말하면 안 된다 알지?
뭐라고?
아, 아야 어 남자다. 찼어. 그래서 좀 좋았어.
오.
꼴보기
나랑 같은 반인데 걔는
되게 그래서 나 나 만날 때마다 나 만날 때마다
걔 잘못하면 나한테 걔 그냥 차여가지고 지금
여기 여기 나 키파랑 김건주.
집에서 차였어.
형이 하지마.
하지마. 하지마.
정신력도 내가 대면데 우리가 따라온 거야. 우리한테
근데 우리 대면
우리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.